예, 말 위에서 천하를 얻을 수는 있으나 다스릴 수는 없다. 말 위에서 천하를 얻을 수는 있으나 다스릴 수는 없다. 라는 제목으로 우리 하나님 말씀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종교개혁은 하루아침에 이루어진 게 아닙니다. 이게 거의 한 150년에 걸쳐가지고 이루어진 일입니다. 우리는 이걸 그 윤리적인 타락 때문에 캐톨릭이 타락해가지고 종교개혁을 했다 이렇게 단순하게 생각하는데 그게 아닙니다. 먼저 종교개혁의 전야라고 얘기할 수 있는 존 위클리프 또는 존 후스, 기준 싸움이에요. 기준이 틀렸다라는 거예요. 루터 이전에 기준이 틀렸다라는 거예요. 기준이 성경이다, 교황이 아니다. 그래서 성경 번역하는 운동, 성경으로 돌아가는 운동, 그리고 이건 복음으로 돌아가는 운동입니다. 그래서 기준 싸움이었어요. 기준이 성경이다. 그래서 Sola Scriptura, 이 시작입니다. 오직 성경으로. 그 다음에 이제 종교개혁의 이제 본류라고 하는 루터, 그 앞에는 에라스무스까지. 이 사람들의 특징은 뭐예요? 구원의 방법이 뭐냐? 성경을 보면 나오잖아요. 로마 교회는 교황의 말이 구원의 방법이래요. 말도 안 되죠. 인간이 어떻게 구원의 방법을 말할 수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교황이 면죄부 찍어서 그거 사면은 구원받는다 그러면 그렇게 되는 거예요. 기독교 밖에도 구원이 있다 이렇게 말하면 그렇게 되는 거예요. 세상에 이런 엉터리가 어디 있어요. 그죠? 이거 엉터리지, 엉터리. 그러니까 이건 말도 안 되는 얘기인데, 그 성경이 기준이라 그러면 성경에서 말하는 구원의 방법을 찾아야죠. 성경이 읽어보니까 이신칭의더라. 그죠? Justification by faith. 믿음에 의해서 구원받는 거지 딴 건 없다. 그래서 이게 자연히 나온 거예요, 이게. 그래서 오직 믿음으로, Sola Fide. 그다음에 세 번째 이제 살필 게 루터인데, 루터의 주제는 뭐냐면 주인이 누구냐예요. 가장 스케일이 큰 겁니다. 그죠? 이게 가장 스케일이 커서 주인이 누구냐? 주인이 누구냐? 세상을 움직이는 힘이 어디에 있느냐? 이건 둘 중에 하나예요. 나 아니면 하나님이죠. 내가 아니라 하나님이다. 나를 부인하고 하나님이 주인 되신다. 그래서 하나님이 주인 되신다라는 것을 오직 은혜, Sola Gratia, Sola Gratia 이렇게 얘기한다는 것입니다. 오직 하나님의 은혜. 은혜가 뭐예요? 원인이 하나님께 있다. 원인이 내게 있는 게 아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주인이라 뜻이죠. 은혜라는 게. 은혜는 흘러오는 거 아니에요. 주인으로부터 흘러오는 게 은혜죠. 은혜라는 말은 하나님이 주인이다. 이걸 좀 신학적인 딱딱한 용어로 뭐라 그러죠? 하나님의 절대 주권. 하나님 절대 주권이 뭐예요? 그게 하나님이 주인이다 그런 뜻이죠. 주인 싸움이에요. 주인 싸움. 그래서 Sola Gratia, 내가 아니라 하나님이 주인 되신다. 그래서 이게 종교개혁의 3대 주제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 은혜를 강조하는, 그러니까 이 가장 큰 스케일이라 그랬죠. Sola Gratia가. 그래서 모든 것을 집대성한 게 칼빈이죠. 존 칼빈. 칼빈은요, 하나님의 주인됨을 믿고 경험한 사람이에요. 자기가 뭘 하고 싶어서 한 게 아니라 하나님이 이끌어 가셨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칼빈주의자들이 이런 얘기를 합니다. 하나님이 발령 내리시기 전에는 움직이지 말라. 뭐 내가 목사들 같으면 뭐 내가 막 교회 옮기고 뭐 가고 싶은 데 가고 뭐 좀 숫자 많이 보인다고 옮겨가고 뭐 월급 많이 준다고 옮겨가고 이런 거 이거 하지 말라는 거거든요. 하나님이 발령하기 전까지는 하나님이 이끌어 가신다는 거예요. 그게 왜 그래요? 하나님 주인이시니까.
주인 말 듣지 않고 멋대로 행하는 건 아니다. 이런 얘기들 들어보셨죠? 이게 지금 칼빈주의에서 나온 거예요. 칼빈이 했던 그 태도들이라는 것입니다. 칼빈은 적극적이지 않았어요. 그래서 자기가 뭘 하겠다는 마음이 없었는데 하나님이 이렇게 인도하신 거예요. 그래서 칼빈의 일대기가 되게 중요한 것 같은데, 칼빈도 이제 위클리프 또는 루터 이런 얘기를 들었어요. 오직 성경으로, 오직 믿음으로. 이거는 이제 지식인들 가운데서 많이 받아들였거든요. 성경을 읽을 줄 아는 사람들. 그렇지, 성경이 맞지 어떻게 교황이 맞겠냐. 이렇게 마음을 먹고 있었지만 행동을 잘 못했다고요. 그런데 자기 친구가 있었습니다. 파리대학 학장이에요. 근데 참 재밌는 게 뭐냐면 파리대학 학장이 30살이에요. 참 우리 젊은 사람들 뭐 하는지 모르겠어요. 그죠? 30살인데 니콜라 콥이라고. 니콜라 콥이 이 사람도 이제 이런 루터나 또는 위클리프의 영향을 받았던 것 같아요. 개강 수련회를 했거든요. 그때 설교 본문이 마태복음 5장 3절부터 8절 팔복에 관한 설교를 쭉 했어요. 그 내용이 종교개혁적이에요. 오직 성경으로, 오직 믿음으로. 그 주제를 가지고 이제 설교를 했다고요. 그랬더니 이 설교를 들었던 소르본 대학이라고, 소르본 수도원이라고, 여기는 그 교황의 본거지거든요. 이놈들 이단이다 그래가지고 펄펄 뛰었어요. 그리고 왕한테 압력을 가했다고. 그때 당시에 프랑스 왕이 프랑소와 1세, 프랑소와 1세한테 압력을 가해서 체포하라 그렇게 된 거라고요. 그래서 그 니콜라 콥을 체포했더니 니콜라 콥이 아니에요. 그 원고를 써준 사람이 칼빈이에요. 그죠? 원고를 써줬는가 봐, 칼빈이. 그때 나이 칼빈이 24살이에요. 그러니까 글을 잘 쓴 거죠. 다 써준 거 가서 읽은 거예요. 그래서 칼빈이 거기 있다가 죽겠다 그래서 도망을 쳐요. 그래서 프랑스 안으로 도망을 칩니다. 어디냐면 잉글랩이라 그러는데 이게 어디냐면 프랑스와 1세 왕 여동생이에요. 여동생인데 그 여동생 이름이 마르게리트, 마치 그 피자 이름 같은 여자가 있어요. 그죠? 마르게리트라는 그 동생이거든요. 근데 이 동생은 제가 봐도 놀라운 여자예요. 그죠? 히브리어 할 줄 알고, 왕의 여동생인데 헬라어 할 줄 알고, 라틴어 할 줄 알고, 목사보다 낫죠. 거기다가 이제 그 당시 언어 5개 국어를 했어요. 외국어로 4가지, 이태리어, 스페인어, 영어, 독일어. 자기 프랑스 사람이니까 프랑스어, 8개 국어. 거기다가 돈도 많아. 거기다가 tolerance, 그 관용하는 것도 있고. 그 다음에 이 도시에 큰 도서관이 있었답니다. 그러니까 인재들이 여기 다 모이는 거예요. 여러분도 잊지 마세요. 어떤 뭐 돈이 생기거나 영향력이 생기고 하면 이렇게 관용을 가지고 인재를 모으십시오. 다 품어주면 사람들은 모여들게 깔때기같이 모이거든요. 여기에 인재가 모였어요. 인재가 모였다고. 여기서 칼빈이 은혜 체험을 했던 것 같아요. 그 라틴어로 subita라는 단어를 썼는데 subita라는 단어가 매개 없는 갑작스러운 뭐 이런 거거든요. 근데 하나님께서 이렇게 임재하시는 영적 체험을 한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 절대 순종하기를 다짐합니다. 근데 이게 내용이 뭔지는 몰라요. 하여튼 여기서 하나님을 만난 거예요.
이제 중요한 도시가 이제 스위스의 두 도시가 나오는데 바젤하고 제네바가 나오는데, 프랑수아 1세가 이제 뭐 핍박을 했지만 이제 그 정도에서 잠잠해졌는데 어떤 놈이 들어가가지고 프랑수아 1세 침실에다가 삐라 뿌리고 온 거야. 삐라. 종교개혁 하자 이런 삐라. 그리고 벽보도 붙였어요. 그러니까 내용도 내용이지만 프랑수아 1세가 막 겁에 질린 이유는 뭐예요? 아니 어떤 놈이 내 침실까지 들어올 수 있어? 내용보다 더 두려운 건 그거죠. 예를 들어서 여기 어떤 자매가 있는데 제가 교회 갔다 왔더니 벽에 너 참 예쁘다 이렇게 붙어 있어요. 그러면 기분 좋아요? 그 내용이 중요한 게 아니고 누가 이 방에 들어왔어? 이게 두려워. 잠 못 자죠? 겁나서. 왕인데 뭐 더 할 수 있잖아요. 그 암살의 위험도 있는데 어떤 놈이 들어와가지고 우리 반대자가 들어와서 여기다 이런 걸 붙여놨어. 그래서 개신교 소탕령을 내려버려요. 그러니까 더 이상 있을 수가 없죠. 그러니까 그때 할 수 없이 프랑스에서 그 국경 넘어서가 스위스잖아요. 스위스 바젤로 도망을 칩니다. 그래서 거기서 이름도 바꿔요. 가명으로 쓰고. 그러니까 얼마나 공포에 떨었겠어요. 바젤. 거기서 남아있는 그 프랑스 개신교인들을 불쌍히 여겨달라고, 우리 이거 억울하다고, 이거 아니라고, 우리 믿는 바가 이게 아니라고. 그래서 그때 1536년 그 바젤에서 프랑소와 1세에게 프랑스의 개신교들이 그걸 위그노라 그러는데, 위그노들이 그렇게 너희들이 생각하는 만큼 나쁜 사람들이 아니고 우리 성경에 있는 진리를 믿는 사람이야 라는 것을 책으로 썼어요. 그게 그 위대한 기독교 강요예요. 기독교 강요 1판. 이거 26살에 썼어요. 26살에 기독교 강요 1판. 그래서 기독교 강요 읽어보면 맨 앞에 나오죠. 뭐 프랑소와 1세에게 헌정하는 글 뭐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거 보면은 프랑소와 1세가 뭐 대단한 사람인지 아닌데 핍박하는 사람이었어요. 그러니까 칼빈은 이런 거예요. 핍박자를 향해서 삿대질하면서 이 죽이려면 사탄의 사신아 뭐 이렇게 얘기 안 하고 설명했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 설명을 통해서 프랑소와 1세가 돌아오지는 않았습니다. 그런데 프랑소와 1세에게 설명해 주는 그 책이 그는 믿지 않았지만 그걸 통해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신앙을 붙들고 변화가 되고 우리도 지금 제 신앙의 기초가 돼 있잖아요. 그게 기독교 강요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어려울 때가 있어요. 이번에도 네팔 선교 가는데 어렵다 그러죠. 어려움은 그냥 오는 게 아니에요. 그 어려움을 통해서 우리가 설명할 필요성이 있다고. 우리가 믿는 신앙이 뭔지. 여러분 그 답답한 사람이 있죠. 우리 아버지는 죽었다 깨어나도 믿을 분이 아니야. 뭐 우리 형은 믿을 사람이 아니야. 우리 어머니는 정말 징글징글해. 뭐 이런 거 있죠. 그때 그 대상을 놓고 여러분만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분이 알아들을 수 있는 언어로 복음을 정리하는 거예요. 믿는 바가 이거 구원의 방식이 이런 거고 쭉 설명하는 거예요. 그러면 일단 그걸 통해서 하나님께서 은혜 가운데 그분을 변화시켜 주실 것이고 그게 안 된다 할지라도 그거는 가치 없는 게 아니에요.
언제나 말씀은 살리는 힘이 있다고요. 이게 교회가 할 일이라고요. 그래서 교회는 항상 주의 말씀을 증거하는 거예요. 증거. 그 운동을 벌여야 됩니다. 우리 교회가 그 역할을 감당했으면 좋겠어요. 이 시대에 말씀을 증거하는 교회. 자세히 설명해 줬다는 것입니다. 우리 독서법 4가지 얘기했죠. 1단계는 그냥 읽어야 돼요. 많이 읽어야 돼요. 그냥 많이 읽어야 되고, 두 번째 요약해서 읽어야 돼요. 요약파는 보면 또 달라져요. 세 번째 써먹으려고, 시험 보려고. 청강석으로 듣는 거하고 써먹으려고 하는 거하고 다르다 그래요. 시험 보려고. 근데 최고의 능력은 어디에 있어요? 가르치려고. 그러니까 기독교 강요는요, 프랑수아 1세 이 꼴통 같은 왕을 가르치려고 쓴 거예요. 그죠? 설명해 주려고. 그러니까 기독교 모든 체계가 다 세워진 거죠. 왜? 워낙 까다로운 왕이니까. 워낙 많이 배운 왕이니까. 그러니까 힘든 대상이면 힘든 대상일수록 체계가 완벽한 책이 나오겠죠. 그게 기독교 강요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대적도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어떤 은혜의 한 과정이다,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겠죠. 여기까지 이제 있었으면 아마 바젤에 계속 있었을 거예요. 우리 뭐 젊은 사람들은 바젤 그러면 생각나는 게 뭐예요? 지금 요즘에는 바젤에서 1년에 한 번씩 시계 박람회를 해요. 그래서 이게 손목시계 좋아하는 사람들은 바젤에서 요때쯤 할 거야. 11월쯤에 바젤 박람회에서 어떤 시계 새로 나왔나 뭐. 그래서 거기서 뭐 10억짜리 나오고 20억짜리 나오고 이렇게 소개한다고. 바젤이 시계 박람회로 유명하지만 사실은 바젤 그러면 시계가 생각나면 안 되고 존 칼빈의 기독교 강요가 생각나야 돼요. 거기서 기독교 강요가 쓰여지게 됐다고. 총 5번에 걸쳐서 5판까지 나와서 1559년 마지막 5판까지 나왔다고요. 그게 기독교 강요예요. 그리고 가만히 있는데 이 칼빈하고는 아무 관계없는 기욤 파렐이라는 사람이 스위스 제네바에서 칼빈하고 아무 관계가 없어요. 혼자서 이게 그 루터와 츠빙글리 그 글들을 읽고 종교 개혁을 일으킨 거예요. 파렐이라는 사람이. 이 사람은 좀 과격한 사람이에요. 막 성당 들어가가지고 신부 밀쳐내버리고 자기가 설교하고요. 아시겠죠? 막 이렇게 폭력적이에요. 좀 폭력적이고 과격하고. 그래서 제네바를 다 장악을 해버렸네요. 힘으로. 그러니까 종교개혁 이렇게 힘으로 한 사람이 있어요. 그게 기욤 파렐이에요. 파렐. 근데 오늘 제목이 그게 사기에 나오는 얘기인데, 그 유가라는 사람이 한나라 고조가 유방이잖아요. 유방한테 그런 얘기를 했다 그러죠. 말 위에서 천하를 얻을 수는 있으나 다스릴 수는 없다고. 이제는 무력 갖고 안 되고 이제는 시스템을 가지고 있는 학자를 등용해야 나라가 된다. 그래서 한 나라가 그 태평성들이 중국의 대표적인 나라가 됐잖아요. 이게 딱 여기에 맞아 떨어지는 거예요. 파렐이 무력으로 제네바를 점령을 했는데 이 사람 깨달은 거예요. 나는 머리가 깡통이야, 깡통이야. 그냥 성경 말씀이 맞다. 그죠? 오직 성경으로 오직 믿음으로 요거까지는 알겠는데 그 다음 설명할 능력이 없는 거예요. 나는 깡통이야.
그러다가 프랑수아 1세에게 쓰려고 썼던 기독교 강요를 읽게 된 거예요. 이 친구네, 나이가 20살 차이거든요. 이때 당시 나이가 많아봐야 칼빈이 28, 29밖에 안 돼요. 근데 20살 더 많은 파렐이 그를 불러요. 제네바에 와가지고 네가 이 도시를 다스려라. 근데 칼빈은 소극적인 사람이라서 가려는 마음이 없었죠. 안 간다 그러니까 또 파렐의, 기욤 파렐의 또 그 극단적인 성격 있죠. 안 오면 저주가 있을지어다 하면서 막 욕을 잔뜩 썼어요. 그죠? 하나님이 너 가만 안 둘 거다, 뭐 말라 죽을 거다, 뭐 전염병이 올 때 너 제일 먼저 죽을 거다, 뭐 하면서 온갖 욕설. 근데 이게 또 먹혔어요. 이게 하여튼 무식한 사람도 또 쓰죠. 그래서 칼빈이 쫄아가지고 그러면 갈게요. 그래서 갔다고요. 근데 칼빈은 특징이 뭐냐면 움직이는 종합병원이라서 몸도 아프지만 성격이 쫀쫀해요. 그래서 더러운 꼴을 못 봐. 그래서 맨날 청소했대요. 그러니까 성격을 아시겠죠? 청소 잘하는 사람. 그러니까 제네바에 와서 보니까 이 시스템이 안 된 거를 못 보는 거예요. 그 책상 정리도 다 해놓고 누가 책상 열기만 해도 그 흔적 찾아내는 인간들 있죠. 이게 나쁜 것만 아니에요. 칼빈이 그런 사람이었어요. 그러니까 와가지고 답답한 거예요. 그래서 모든 시스템을 다 만들었다. 교회 제도 만들고 무슨 뭐 하는 법 이런 법을 다 잔뜩 만들어놨어요. 그래서 제네바가 가장 청교도적인 도시로 변화가 된 겁니다. 근데 이거 누가 다 만들어 놓은 거예요? 원래는 파렐이 만들어 놓은 거를 칼빈이 들어가서 시스템을 다 만들어 놨어요. 나중에 그 스코틀랜드 존 낙스가 와가지고 이 제네바로 와봤어요. 와가지고 이렇게 얘기해요. 사도 이후에 지상에 존재하는 가장 완전한 그리스도의 학교가 제네바라고. 그래서 제네바가 그때부터 유명해진 뜨는 데가 된 거예요. 이건 신명기 6장에 나오는 말씀과 똑같죠. 하나님이 은혜를 주시면 건축하지 아니한 성읍을 얻게 하시고 짓지 않은 집에서 살게 하시고 파지 아니하는 우물을 차지하게 하시고 심지 않은 포도나무와 감람나무를 차지하게 하신다. 진짜 그래요. 칼빈은 뭐 노력한 게 별로 없어요. 이 삶 자체가 다 은혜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이끌어 가셨다는 거예요. 바젤로 이끄시고 거기서 기독교 강요, 제네바로 이끄시고 그 말씀대로 이렇게 한번 순종할 수 있는 시스템을 만들어 놓은 거예요. 이게 칼빈입니다. 그러면 여기까지고 그 다음 내용에 이제 칼빈의 기독교 강요 내용이 뭔지를 설명을 해드릴게요. 어차피 뭐 두꺼워서 잘 읽지도 않을 건데, 근데 이거 읽으셔야 돼요. 네 권으로 돼 있어요. 네 권인데 왜 되게 쉬워요. 1권은 성부, 성자, 성령이에요. 성부 하나님에 대한 거. 2권은 성자 예수님에 대한 거. 3부는 성령 하나님에 대한 거. 4부는 교회. 마지막에 조금 붙어 있어요. 국가. 그러니까 교회에 관한 얘기예요. 교회. 1권부터 설명해 주면 창조주 하나님을 아는 지식. 제가 설교할 때 많이 들었을 거예요. 거기 제일 먼저 나온 게 뭐냐면 나를 알라 그러면 하나님을 알아야 된다. 지난주 설교죠. 하나님을 만나면은 나를 발견하게 된다. 그래서 하나님을 만난 사람은 적과 싸우는 게 아니라 나와 싸운다. 내 안에 있는 나, 로마서 7장에 나오는 더 자고자 하는 나, 깨고자 하는 나, 미워하고자 하는 나, 용서하고자 하는 나. 로마서 7장 그 싸움이 벌어진다. 이게 기독교 강요 1장에 나오는 얘기예요. 아시겠죠? 그게 하나님을 만나면 나를 만난다는 거예요. 예, 그게 처음 시작이고, 그 다음에 하나님을 아는 방법에 대해서 이제 가짜들 설명하는 거예요. 뭐 지적 계시 받았다, 뭐 들려요, 뭐가 들려요, 봤어요, 이런 거 다 엉터리라는 거예요. 그리고 우상 숭배, 우상을 통해서 말했다, 이게 다 엉터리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나님 자신을 우리에게 알려주는 거는 한 가지 방법인데 계시밖에 없다. 그 계시가 뭐예요? 그게 성경이에요, 성경. 성경 외에 하나님을 아는 방법이 없다 이거예요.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을 섭리하신다. 이게 1권이에요, 1권. 그래서 1권에 대해서는 원래 책 처음만 읽잖아요. 그래서 이건 많이 소개가 됐어요. 근데 1권은 사실은 그렇게 중요한 건 아니에요. 어디 딴 책에서도 많이 나온 얘기들이에요, 이건. 2권은 성자 예수님에 관한 것인데 구속자 예수님을 아는 지식, 이게 2권이에요. 타락한 인간. 그래서 여기는 에라스무스하고 루터 얘기 나오죠. 인간에 대한 절망. 인간이 뭐 노력하고 행위로 될 게 없다. 그래서 이걸 율법과 복음으로 설명하는데 율법은 뭐냐? 목마름이라는 거예요. 성경에 나온 얘기잖아요. 목마름. 율법으로는 우리를 죄를 깨닫는 것이다. 그래서 율법을 들으면서 아, 인간이 안 되는구나. 루터도 율법이었잖아요. 계단 올라가면서 피투성이가 되더라도 마음에 안식이 없잖아요. 오직 예수님의 십자가밖에 없다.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그래서 복음은 뭐예요? 이게 율법은 예수님께 가게 만드는 힘이라는 거예요. 2장은 그런 내용이에요. 십자가 복음. 3장이 하이라이트인데요. 사실은 가장 기독교 강요에서 특징적인 거, typical하다고 말하는 건 3장이에요. 그러다가 또 여기부터 읽으면 또 안 될 것 같은데 굳이 안 읽는다 그러면 이것만 읽으세요. 이 3장부터 먼저 읽는 것도 중요해요. 이게 성령인데 제목이 성령이 아니에요. 은혜를 받는 방법이에요. 그러니까 이 주제가 뭐예요? Sola Gratia. 이 3장에서 그게 나온 거예요. Sola Gratia. 은혜를 받는 방법이 뭐냐? 굳이 말하자면 성령인데 이게 typical한 거예요. 성령이 하시는 일이 뭐냐? 그죠? 성령이 하시는 일이 뭐냐면 하나님의 그 능력과 은혜를 우리 가운데 임하게 만드시는 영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가장 중요한 것은 자기 부정, 자기 부정의 은혜가 임하게 되고, 또 하나는 내세를 묵상하는 거. 이 땅이 다가 아니다. 그래 은혜를 받게 된다. 그리고 여기서 제일 많이 강조하는 게 기도예요. 여기서 나온 게 이번 여름 내내 가슴팍에 붙이고 다녔던 게 그거죠. God works when we pray. 이게 나온 거라고요. 이 성령에서 나온 파트예요. 그죠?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이 일하신다. 신앙의 최대의 실천은 기도다. 기도를 통해서 날마다 날마다 은혜를 받는다. 그리고 요 뒷부분에 칼빈 신학의 가장 typical한 예정론이 나와요. 예정론과 또 선택에 관한 얘기들이 3권에 나와요.
4권은 저는 약간 좀 시시했어요. 이게 교회와 국가인데 거기가 교회론인데 하나됨 얘기했죠. 교회는 하나됨이라고, 예배를 통해서 하나다. 이거 예배의 중요성이에요. 근데 이거는 풍성하진 않아요. 아마 쓰다가 지루했는가 봐. 그죠? 이게 풍성하진 않아. 이게 풍성하지 않은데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 안에서 우리가 하나 되는 거다. 교황제가 아니다. 이때는 이제 교황제에 대해서 분노심이 있어가지고 욕이 많이 나와요. 막 욕도 많이 나오고 막 그래요. 그죠? 그래서 교회의 권세 이런 거. 그래서 교회론은 이 뒷부분이기 때문에 이건 아마 프랑수아 1세에게 필요한 내용은 아니기 때문에 길진 않았던 것 같아요. 풍성한 얘기들. 이게 기독교 강요입니다. 그래서 기독교 강요를 상중하로 나올 때는 어떻게 나오겠죠? 1권 나오고 2권 나오고 3, 4권을 묶어서 하로 나오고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두 권짜리라 그러면은 중간에서 끊던지 뭐 이렇게 나오는 거라고요. 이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요약은 뭐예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이다. 사람이 뭐예요? 하는 일에 사색이 아니라 계시다. 이게 신학 용어인데 사색이란 말을 제가 설교할 때 뭐라고 설명했죠? 생각이 아니다. 생각하면 계산이 아니다. 생각하면 계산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인간은 생각과 계산, 이게 사색이거든요. 이걸 통해서 하나님 알 수 없고 하나도 능력이 나타나지 않는다는 거예요. 반대로 뭐예요? 계시라는 거예요. 말씀의 말씀, 그리고 성령의 조명. 그러면 이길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칼빈에게서 집대성이 된 게 뭐예요? 오직 은혜로, Sola Gratia. 그러니까 이 종교개혁이 150년 동안에 점차로 이루어진 거죠. 이게 성경의 진리를 깨닫게 되는 과정들이죠. 위클리프를 통해서 기준이 교황이 아니라 성경이다. 사실은 위클리프가 제가 볼 때 제일 위대해요. 가장 강력한 후스. 그래서 오히려 유럽에 가보면요, 위클리프하고 후스의 가치를 더 높이 평가해요. 이게 토대였거든요. 기준의 변화. 그죠? 기준이 변화가 되니까 거기서 깨달은 게 뭐예요? 그 구원의 방법은 오직 믿음으로, Sola Fide. 그 다음에 집대성한 거, 원래 청소하는 거 좋아하는, 이게 무질서한 걸 못 봐주는 그 칼빈 법률가거든요. 그러니까 체계화 시킨 거죠. 프랑수아 1세라는 그 꼴통 같은 놈을 이게 변화시키려고. 그러다 보니까 처음 분량이 3배로 늘어나요. 일판에 있는 거에 내용이 3배. 그래서 성부, 성자, 성령, 교회 이렇게 해서 체계가 돼가지고 기독교 강요 시스템이 돼버렸어요. 이게 장로교의 신학의 뿌리예요. 누구도 흔들지 못해요. 이건 뭐 너무너무 강력해가지고 여러분 읽어보면 다 들었던 얘기들이에요. 그죠? 근데 이게 시스템화 시키는 거예요. 이것이 우리로 하여금, 그죠? 교회를 든든히 세우고 하나님 은혜 가운데 서게 만드는 힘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은혜라 그러는 건 뭐예요? 주인이 하나님입니다. 이걸 신학에서는 하나님의 절대 주권. 말이 어렵죠? 주인이 하나님입니다. 그래서 갈라디아 2장 20절, 이제는 내 안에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내가 아닙니다. 그리스도입니다. 주인이 바뀌었습니다. 내가 주인 삼은 모든 건 내려놓고, 그죠? 그거예요. 그게 은혜, 은혜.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가 없네.
하나님께서 그렇게 살게 만드셨다는 것입니다. 다 연결되어 있는 거죠. 이게 교회입니다. 그러므로 믿음이 흔들리지 않고 특별히 이 종교개혁 주간에는 우리가 뭘 믿는지를 꼭 명확히 알고 마귀의 공격에 대해서 흔들리지 않고 우리가 뭘 증거해야 될지를 명확히 알고 나가면 우리 전도, 선교, 예배 다 강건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 눈 감은 맹인에서 눈 뜬 하나님 백성되는 축복의 역사가 있기를 기원합니다. 예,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겠습니다. 310장 아 하나님의 은혜로 찬양하겠습니다.